안녕하십니까. 2월 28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저질 양문석 의원 드디어 심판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한 6개월 정도만 더 기다리면 고함치고 난리치는 꼴사나운 양문석 모습 더 이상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딸 명의로 사기 대출을 받아서 강남 아파트를 구입하고도 뻔뻔스럽게 발뺌하다가 사기와 선거법 위반으로 된통 걸렸죠. 1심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재명은 이런 인간을 키워주겠다고 민주파출소장까지 시켰습니다. 근데 이제 어떡하지? 파출소장이 사기꾼이었음이 드러났으니 이제 파출소도 문을 닫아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기야 이재명은 양문석이 사기꾼인 줄 알고도 당직을 맡겼으니 뭐 별로 놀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사기 정도야 뭐 이재명 본인의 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또 양문석이 선거법 위반 역시 이재명 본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이재명은 무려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고 지금 항소심을 대기 중이니까 양문석이가 뭐 받은 150만 원 정도야 뭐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재명이 지난 총선 과정 유달리 범죄 혐의자 또는 막말 당사자들에게도 공천장을 쥐어줬는데 자기 기준으로 볼 때 뭐 이 정도는 별로 사소하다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이재명은 정말 이런 하자 있는 물건들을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더 감사해 하면서 자기한테 다른 생각 안 하고 자기한테 충성을 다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재명은 사실 양문석을 공천할 때부터 당 안팎에서 온갖 논란이 있었죠. 그리고 막말로 공천을 취소시켜야 된다 그런 의견이 쏟아졌는데 이재명은 끝까지 공천을 강행해서 이런 결과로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양문석 이외에도 이상식도 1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고, 정동영 의원 같은 경우는 어제 벌금 400만 원을 구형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 의원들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선고 또는 1심 선고 또는 구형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아마도 무더기 재보궐선거가 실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원지법 안산지원 형사 2부는 오늘 양문석에 대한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그리고 사문서 위조 및 행사, 그리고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사건에 대한 선고 공판을 열었는데, 사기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 그리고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벌금 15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사기는 사실 금액이 11억입니다. 11억 원이나 되기 때문에 집행유예를 보태지 않고 실형을 선고해서도 무방한 사건이었는데 많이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되면 항소심에서 선거법이 100만 원 미만으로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사기 혐의에 대한 형량 때문에 의원직 상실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선거법 재판이 633입니다. 그래서 양문석이 배지를 달고 있을 시간은 이제 길어도 6개월입니다. 맥시멈 6개월이죠. 그러니까 여름 이전에 양문석과는 굿바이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재판부는 또 같은 혐의로 기소된 양문석의 부인 서모 씨에 대해서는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그리고 양문석 부부와 함께 기소된 대출 모집인 정모 씨에게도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양문석이 자기 배지 유지하려고 부인에게 많이 떠넘겼습니다. 이번 재판 과정에서. 그런데 그래서 부인이 징역 5년을, 검찰에서 부인이 징역 5년을 구형을 받았는데 부인은 하마터면 실형을 선고받을 뻔했습니다. 부인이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더라면 양문석 꼬라지 볼만할 뻔했습니다. 사내 자식이 쪽팔리게 부인한테 책임을 다 떠넘기고 그런 비급한 짓이나 하고 말이야. 양문석은 재판 과정에서 아내가 한 것으로 대출 과정을 나는 상세하게 알지 못한다. 재산 축소 신고 혐의는 인정하지만 허위사실 공표는 고의가 없었다. 이렇게 대체로 혐의를 모두 부인을 했었습니다. 아마도 부부간에 이런 얘기를 주고받지 않았을까요? 일단 배지라도 지키고 보자. 그런 말을 주고받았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양문석은 지난 7일 열린 결심 공판 최후 진술에서 저와 아내는 사기대출 의혹과 관련해서 속일 의도도 속인 사실도 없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린다. 또 선거운동 과정에서 여러 차례 진행된 여론조사에서 제가 경쟁자를 20% 이상 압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페이스북 글을 통해 유권자를 속여서 정치적 이득을 얻을 이유도 얻을 의도도 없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대학생 딸을 사업할 생각도 없는 대학생 딸을 시켜서 대학생 딸 명의로 사업 자금을 무려 11억 원이나 대출을 받아놓고 그래놓고 속일 의도도 없었고 속인 사실도 없었다는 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사기 대출이 버젓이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속인 사실이 없다고 잡아떼는 데는 정말로 할 말이 없을 지경입니다. 새마을금고 일부가 사기 대출을 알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사기죄가 성립 안 됩니까? 하여튼 이재명도 엊그제 최후 진술에서 뭐 거짓말만 잔뜩 늘어놓더니만 그놈이나 그놈이나 똑같다 이런 말밖에 해줄 말이 없습니다. 오늘은 양문석이 선고 공판이 열린 수원지법 안산지원 앞에는 양문석을 비판하는 유튜버 등 시민 수십 명이 모여서 양문석을 구속해라, 항소 포기해라 이렇게 외치면서 소란이 벌어지기도 했다는데 지역구에서 이게 도대체 무슨 개망신입니까? 망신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오늘 제대로 망신살이 뻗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문형배입니다. 문형배는 지금 전 국민의 절반으로부터 욕을 들어 먹고 있죠. 이제 서서히 죄값을 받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문형배는 극좌파임을 스스로 자인했죠. 그랬을 뿐만 아니라 이재명과 절친 사이인 것으로 드러나서 SNS 글을 지우고 생 난리를 지겠죠. 그랬는데 또 근무 시간에 독후감을 작성하고 음란물 파동으로 심각한 도덕적 해이가 지적이 됐었습니다. 또 최근에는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것은 국회 권한을 침해한 것이라는 헌법재판소 판단이 나온 상황에서 변론 과정을 통해서 국회 측에 의결하는 모양새를 갖추면 된다. 이런 힌트를 줘서 결의안을 채택하도록 함으로써 절차적 논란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시간까지 벌어줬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헌법재판관이 아닙니다. 이건 완전히 민주당의 개라고 불러도 할 말이 없을 정도의 짓거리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는 대법원이 업무 시간에 자신의 블로그에 독후감을 88건이나 작성한 혐의로 접수된 문형배의 징계 요구 사건을 대법원이 헌법재판소로 이송시켰습니다. 대법원 입장에서는 처리하기가 곤란하죠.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로 다시 넘기면서 당신들 소장 대행이니까 당신들이 알아서 해라, 이렇게 떠넘겼던 것입니다. 대법원에서도 사실 사건을 헌재로 넘기면서 아마 폭탄을 떠넘기는 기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나 혀를 찼겠습니까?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는 소속 기관장인데 징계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까요? 문형배에게는 개망신이겠지만 굉장히, 굉장히 재밌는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번 사건은 구주와 변호사가 이달 초 대법원 법원징계위원회에 법관 징계 절차 개시 신청서를 접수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구 변호사는 신청 원인에 대해서 법관 문형배는 헌법재판관으로서의 업무 시간에 무려 88건의 독후감을 작성하고 업로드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구주와 변호사는 또 문형배 재판관은 근무 시간에 일은 하지 않고 독후감을 작성함으로써 사법부에 대한 국민적 불신을 초래했다는 점에서 중징계가 불가피하다. 근무 시간에 일은 하지 않고 다른 행위를 했음에도 아무 징계를 받지 않게 될 경우 일하지 않아도 헌법재판관을 할 수 있다는 국민적 인식이 확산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법관징계법 제2조에 따르면 법관에 대한 징계 사유는 법관이 직무상 의무를 위반하거나 직무를 게을리한 경우, 법관이 그 품위를 손상하거나 법원의 위신을 떨어뜨린 경우, 기타 대법원장이 징계의 사유로 인정하는 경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볼 때 헌법재판소 소장 권한대행은 문형배 본인입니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지금 본인에 대한 징계를 해야 된다는 것인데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문형배는 임기가 지금 4월 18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임기가 얼마 남지도 않았기 때문에 아마 징계안은 깔아뭉개다 끝내지 않을까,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당연히 제19 감싸기 논란이 벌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죄짓고는 못 산다는 것이죠. 구주와 변호사는 이와 관련해서 재밌는 얘기를 했습니다. 만일 문형배에 대한 징계 없이 그냥 넘어간다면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공무원들은 업무 시간에 마음껏 책도 읽고 독후감도 쓰고 또 SNS도 하면서 이재명과 노닥거리고 지루해지면 음란물도 보고 카페에 댓글도 달고 그렇게 즐길 수 있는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라고 비꼬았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망신입니까? 이런 인간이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정당성을 가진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을 탄핵하겠다고 온갖 편법과 불법을 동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랬어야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